바로 테조스인데요. 아마 테조스 관련해서는 어제 되게 가격이 급상승했다가 다시 지금은 좀 다시 하락폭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상승했던 이유 자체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테조스 쪽에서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코인원에 상장한다는 이슈 때문에 되게 한 17% 이상 거의 많이 급등을 했었었어요.
음. 네.
음.
근데 사실 테조스 관련해서는 되게 많은 이슈가 있는데 호재들이 많이 나왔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이 떨어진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로 이제 그 집단 소송을 받았던 이슈가 있거든요.
아, 집단 소송이요?
네, 그 집단 소송을 왜 받았었냐면 실제로 그 예를 들면은 ICO 과정에서 개발자랑 운영자 간의 그 장애, 그러니까 사업 계획이 좀 미뤄져 가지고 투자 손해를 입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들어서 테조스 같은 경우 사실 작년에 2억 3,200만 달러 정도로 이제 ICO funding했던 굉장히 대규모 그런 ICO 프로젝트인데
네.
네.
뭔가 이런 쪽 관련해서는 지금 보면은 그 코인마켓캡 기준으로도 랭킹이 거의 한 18위 정도가 됐어요. 사실 어제 좀 많이 올랐을 때는 16위까지도 올라갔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이 쪽 관련해서는 하루에 거의 뭐 9억 2천 달러 정도 이제 거래를 하고 있고, 아까 500만 달러 정도 하루 거래량이 되고 있고, 게이트라는 이 거래소에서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일일봉으로 봤을 때는 어제 많이 급등하고 윗꼬리를 달고 올라갔다가 다시 이게 이제 뭐 차익 실현 매물 이런 걸로 다시 떨어지긴 했는데요.
음.
실제로 테조스 개요 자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블록체인의 지배구조를 공식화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코인인데요.
네.
사실 뭐 이렇게 하면 좀 기술자나 개발자분들이
네.
음.
아니시면 딱히 와닿지 않으신데 좀 그냥 얘기를 해보자면은 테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테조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smart contract랑 이렇게 탈중화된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새로운 플랫폼을 만드는 곳이다라고 해서 약간 실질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받아들이는 아까 그런 뭐 우버 같은 뭐 이제 블루웨일 같은 그런 플랫폼이라기보다는 좀 개발자나 이런 기술적 쪽으로 좀 더 이제 특화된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특히 원래 블록체인 기술이라든지 IT 쪽으로 좀 자세히 알고 계신 분들은 테조스나 뭐 코스모스 같은 것들이 뭐 제2, 제3의 뭐 이제 이더리움이나 이런 게 될 수 있다.
음.
차세대 코인으로 되게 주목해야 된다라고 되게 많이 봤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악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렇게 하고 나서 집단 소송으로 지금 4건이나 걸려 있어요.
음.
그래서 어제 이제
네.
아.
코인원 같이 되게 큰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해서
네.
음.
단기적인 급등은 있었지만 바로 지금 하루 만에 그 24시간 내로 지금 바로 이제 떨어져서 지금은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엔 제가 테조스를 오늘 가지고 온 이유는 이거를 이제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실제로 이 최근에 이 집단 소송된 거에 대해서 의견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요. 테조스의 회사 자체는 해외 법인으로 스위스에 오픈이 됐었고,
네.
네.
근데 펀딩 자체는 미국이고 소송도 미국에서 당했어요.
네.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그 회사 자체가 스위스라든지 다른 해외에 있다고 해도 그 펀딩을 예를 들면 투자 자금을 그 나라에서 이제 모았다고 하면은 그 나라의 법을 적용을 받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걸렸고 이런 테조스 내부에서는 아, 이거는 사실 그 스위스 회사인데 미국에서 이 걸릴 게 있냐라는 식으로 반박을 했지만
음.
네.
미국 법원에서는 아니다. 이건 미국에서 너네가 투자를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미국 법을 자국 법을 따라야 된다.
음.
그러면서 이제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서 사실 되게 좋게 판정, 그러니까 그 추이가 좋다고 보여져 있었지만은 되게 최근에 좋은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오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제 나와 있는 호재는 mainnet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것도 테조스한테 굉장히 좋은 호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제 집단 소송이라든지 이런 게 안 좋은 게 있으니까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하려고 이제 지역 사회를 성장시켜서 안보 강화를 하려고 예를 들면 smart contract 개발을 위한 뭐 R&D 센터에 보조금을 지급한다든지 되게 그런 좋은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사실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집단 소송 같은 걸로 악재가 작용하면서 하락을 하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테조스 같은 경우는 좋은 이제 개발 플랫폼이긴 하지만 호재가 많음에도 악재가 일단은 계속 이게 해결되지 않는 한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굵직굵직하게 나오더라도 급등은 하겠지만 바로바로 이렇게 다시 그 하락폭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이제 홀드하는 전략보다는
음. 네.
네.
뭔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호재가 나올 때마다 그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좀 수익의 기회를 보실 수 있고요.
음. 네.
일단은 그 좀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더라도 개발, 그러니까 기술 개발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한 플랫폼 프로젝트이긴 하지만 이 집단 소송 문제가 클리어되기 전까지는 조금 주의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